This is magic. Abracadabra.
짠, 저희 대만 가요.
저희 NCT
지금 시각은 58분.
글쎄, 이게 이런 게 있어요. 이런 변화를 누르면 환전으로 바뀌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220 정도 10,000원.
아, 오케이.
우와 메트로. 이제 외국 그거 타이베이 지하철 이런 것도 있어.
오, 좋다. 진정 쓸데없는 요.
구경 좀 하자. 봐봐, 몇 시야? 충분해, 충분해.
시간은 많아. 우리에게는 김치뿐이야.
야, 볶음김치 너무 좋은데?
하지 마. 아니면 막김치 사든가.
아, 너가 먹어봐. 나 안 먹어.
언니 안 먹어?
응.
그럼 안 살래. 그냥 우리 과자만 산 사람 하자. 저희 지금 면세 하러 가요. 인도 받으러 가요.
뭔가 웅성, 웅성. 웅성, 웅성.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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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웅성, 웅성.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저희 지금 잘못 왔다고요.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어요. 역시 수다.
바보야. 이 바보. 어?
왜?
저 카메라. 사람들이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것부터가 약간 나는 좀 싸늘한데?
못 봤어요? 못 봐라.
NCT도 여기 오는데요. 저희는 언제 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대충 이런 사람들을 많다. 팬으로 배고파.
맞아, 맞아. 냄새가 저희의 배를 성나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으, 배고파.
아니, 나 왜 찌그러미래?
이거 완전.
초코송이 겨울 한정판.
이거 진짜 맛있어. 꼭 드셔보세요.
생긴 거 아니었어, 이거. 돈맛.
알죠? 토스트 갖다가.
저희 NCT 봤어요. 대박. 아, 대박. 나 너무 떨려. 아, 나 지금 손이 지금 완전 지금 뭐야? <laughs> 진짜요. 아, 나 너무 잘생겼어. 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나 진짜 잠시만. 대박. 와, 진짜 미쳤다. 봐봐, 그냥 흔들렸을 뿐이야.
너무 좋다 진짜. 개큰 만족. 진짜 너무 너무 행복하다. 언니가 도영 아니야? 하자마자 나 완전 개 뛰어가지고.
아, 왜냐면 뒤에 애들 너무 가려서 솔직히 몰랐거든?
응.
근데 얼굴 도영이 내렸는데 도영인 거야, 그냥.
나 키가 작아서 안 보였어. 여기다 식수대. 아니 그래서 나 온몸이 다 안 아픈 거야. 파스 다 붙였는데도 와 이거 자양강장제다. 진짜 미쳤다. 근데 내 표정이 너무 내가 생각해 나 너무 신경 안 써. 나도 이렇게 있었어야 되는데 나는 막 이러면서 미팅 미팅 막 이러면서
난 그렇게 했었어, 사실. <laughs> 아, 짜증나.
나 진짜 너무 행복했다. 나 진짜 맞아 맞아.
우리 진짜 깜짝 놀라긴 했어, 나도.
아니 진짜.
야, 보면 좋겠다고 생각했지. 진짜 볼 줄 몰랐어.
아니 그리고 그 하고만 아이돌들 어떻게 NCT를?
그니까. 아, 진짜 나는 복 받은 팬이야.
대만 갑니다. 부끄럽다.
밥이나 찍어봐.
치킨 with rice래요.
같은 말 계속 반복하다가 술 먹겠다. 뭐 예약 안 해서 다행이다. 그치?
맞아, 신발은 와 되게 따뜻해.
닭가슴살 같은데? 오, 치실도 있어.
내가 한번 먹어볼게.
맛있죠? 아, 맛없을 수가 없어.
약간 삼계탕 맛인데?
야, 다른 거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인정하지?
질투날 뻔.
배고파가지고 예민해질 뻔했어. 이게 뭐야? 코코넛 아니야?
밥 먹고 마음이 편안해진다.
죽었으면 이달에
Your safety, we would like to remind you that no dangerous articles may be in laptop must be stowed in the overhead compartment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하는데 걸린 시간 2시간 50분인데 2시간 20분 연착되고 이제 출발. 이게 안 좋은 거야.
왜요? 월미 마지막에 조금 그랬지.
아, 월미에 관리를. 너, 잠깐만, 너 어딨지?
우리 그때 뽑아오지 않았어?
괜찮아. 아니야, 그건 딴 거야.
내 것도 언니 뽑았다?
아니, 딴 거라니까. 내가 이메일 캡처를 했잖아.
이메일? 이메일 캡처 안 했는데?
뭐야? 에이, 잠깐만.
나도 나 메일로 언니가 보냈나?
아니, 자기한테 온다니까.
진짜? 어디?
엥, 이게 떨어진 것 같은데? 에이, 뒤에 분 먼저 하라고 하자.
나는?
아니, 난 스팸이 있었다고. 왜 안 했어?
오케이. 스타트.
중국어로 돼 있네. 응? 또
떨어진 거야. 내가 봤을 때 빨간색이 행운이더라고.
에헤이, 조심해라.
일단 하나 더.
아이, 또 떨어졌네.
Sad story. 아니, 이걸 여기다 넣는 건가?
Banknotes of 돈을 넣는 거 아닐까? 거기다가?
아니, 근데 그럼 충전하려면 카드는
아, 카드는 여기다 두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nsert banknote. 개웃겨.
아, 진짜 여기서 살 거 우리도. 개킹받아, 지금. 버리고 싶어, 얘.
살걸? 괜찮아, 언니. 이미 일어난 일이야.
근데 여기 아니라고 하면 어떡해?
몰라. 야하. 아우, 됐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파파고를 잠시 잊고 있었어.
Thank you.
Thank you. 집에 가고 싶어. 미안.
I'm okay. 아, 아까 이따가 이제 이거 물어봐야겠다.
랭랭랭랭.
만약 못 찾으면. 반초 여기 가고 싶어요.
我 要板桥。
여기 나와. 我想去板桥站. 이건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한번 이따 말해볼까?
이거 어떡해.
아니야, 내 목표는 이번에 중국어 말하기거든. 음식점에서 谢谢 하기.
나 CC 많이 했는데, 이미.
아, 안 했어. Thank you 안 했어. 아, 마음 편해졌어. 아, 엄마 아빠한테 말해줘야겠다.
아, 역시 지하철이 마음 편해.
저희는 지하철을 타고 이제 저희 호텔로 갑니다.
약간 나 당연히 미당첨일 것 같긴 한데.
저희 추가 당첨자가 떴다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헉! 정말 놀랍게도 미당첨이에요, 여전히.
우와! 응? 호텔에 가고 있는데 길이 완전 크리스마스라고 엄청 예쁘게 꾸며놨어요.
아우,
담배.
别再哭，别再甩，Go！所有女孩，快跳起来，不要 wait too long。
저희 짐 놓고 이제 닝샤 야시장 아니라 시먼 야시장으로 가고 있어요. 일단 버스카드 충전을 좀 하려고요. 배고파 죽어버려 진짜.
헉, 고구마다.
잠깐만, 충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 안 되지. 你好.
你好.
이 계란이 있다. 너무 배고파가지고 타코야키를 먹기로 했습니다.
Thank you.
아, 너무. 대만에서 첫 끼가 타코야끼라니. 맛은 있어요. 그냥 한국에서 먹던 맛. 응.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이번엔 반 나눠 먹어. 응. 어떡해? 아니, 한입 먹고 배워도 내 좀 아니지? 아, 너 잘라 먹는 줄 알아. 응. 음. 속 괜찮. 음. 먹으니까 힘이 난다. 음.
저희는 이제 진짜 야시장 갑니다. 여기서 세미 야시장 그냥 맛본 거예요, 사실.
아, 배를 좀 채워가지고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맞아요.
그냥 아정당인가?
시먼 야시장.
거기를 치고 가는 게 낫겠다.
어. 왔는데 사람 너무 많고 그냥 명동돼.
<laughs> 명동돼?
<laughs>
상차이를 말할 수 있을까?
어?
상차이?
냄새. 그 가쓰오부시 냄새나? 아까 먹었던 그거.
칠리를 많이 넣어야 맛있을 것 같아.
칠리 2에 그 마늘 소스 한 번? 와, 벌써 막 배 아플 것 같아. 한 번 더?
아니? 됐어? 향 의외로 맛있어.
나 한 입도 못 먹어.
저쪽 가서 먹어? 엄청 맛있어.
응. 저희는 두 번째로 행복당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 또 복권이래.
몰라.
야, 여기는 이 영수증 복권이래.
이제 나왔을 수도 있어.
어떤데?
아까 14번인가?
18, 18. 제가?
아이. 날 밀지 말아요, 아저씨.
몇 번인지 사실 몰라.
응? 맛있어?
아, 팬다, 팬. 타피오카 팬다. 진짜 쫄깃 미쳤어.
진짜?
응, 달라. 진짜 다르고.
응. 맛있네. 근데 안 시원해.
여긴 나라가 원래 그런 것 같아.
안 달다.
어, 안 단 게 너무 신기해. 12안이야.
내려. 오, 맛있을 것 같아. 먹어, 먹어.
향이 있어. 향? 못 먹을 정도 아니야. 별로 뜨거워. 근데 못 먹을 정도 아니야.
향이 있어. 이거 고구마 볼 매실 소스 추가한 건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런 데도 와봤어요. 여기서 망고랑 파인애플 아닌가?
메론이요.
네. 3개 먹어본대요. 지금 돈키호테 왔고요. 이거 하나 샀어요.
근데 이거 살지 모르겠어.
응. 여기는 약간 사원 같은.
멋있다. 멋있어.
되게 느낌 있어요. 저희의 호텔을 소개합니다. 르르르르르. 저희 호텔은 호텔 삼첨이라는 가성비 호텔이고요.
4성급이야, 그래도.
그렇대요. 4성급. 여기가 저희 호텔이에요.
엄마가 여기서 컵 보고 자라던데?
이렇게 참. 아, 무서우니까. 여기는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변기만 띨렁 있고, 그리고 여기에 샤워실이 이렇게 띨렁 있습니다. 이런 느낌. 깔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어요. 끝입니다. 저희 피곤해가지고 더 이상 소개 못할 것 같아요. 저희 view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이거 보세요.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이어가지고 우와, 대박. 괜찮니? 사장님이 한국 분이셔서 너무 편했고
설빙이 더 맛있긴 하다.
우산 진짜 독특하고 진짜 너무 좋아요. 약간 플라스틱 재질같이 단단하고.